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은 타냐 데그레이션 피규어 피그마를 이제 개봉해 볼 건데, 완전 이제 미개봉 상품이에요. 실도 있는 상태인데 한번 개봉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는 오자마자 뜯어보는데 요즘은 이제 피규어 리뷰를 하느라 좀 참았다가 이제 뜯는데, 이 참았다가 리뷰하려고 참았다가 이 뜯으려는 이 시간이 너무 기다려지는데, 이렇게 비닐봉투까지 뜯은 상태의 이제 타냐인데요. 저도 이 피규어를 자세히는 잘 몰라요. 자세히는 잘 모르는 상품이기 때문에 설명하기는 되게 어려운데, 지금 자세히 보면은 지금 요 얼굴 파츠 하나 때문에 제가 끌려가지고 산 경우거든요. 특전도 있는데 아쉽게도 특전판은 구매하지 못해서 패스한 제품입니다. 한번 개봉하도록 해볼게요. 보통은 이제 개봉할 때 박스가 많이 상하지 않게 개봉합니다. 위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뭔가 연결하는 파츠도 있고 그렇네요. 다들 보셨죠, 이거? 보셨죠? 자, 그리고 다음 박스샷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피그마 봉투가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루즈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손 루즈, 그리고 받침대, 여분의 관절 파츠까지 이런 식으로 있네요. 한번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체는 생각보다 작네요. 루즈들도 그렇게 많은 상태들은 아닌데 총 한 자루 있습니다. 8만원짜리인데 아주 챙열이에요. 아주 요즘 피그마 제품들은 미쳐 날뛰고 있는 것 같아요. 8만원짜리인데 총 한 자루 들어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 피그마 가격이 아주 날로 미쳐서 날뛰는 것 같아요. 어우, 다 안 뜯어져. 이렇게 다 뜯어냈습니다. 소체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얼굴 파츠가 떨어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빼고, 기관총인가? 아무튼 소총 하나 이런 식으로 있고요. 총 하나 이런 식으로 있고, 다음 뒤에 개머리판이 하나 있네요. 개머리판이 하나 있어요. 이 개머리판은 보니까 좀 기존에 있는 개머리판보다 좀 짧은 파츠예요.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 끈이 있어요.
총이랑 연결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총 이런 식으로 이제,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쓰는 형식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워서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어깨 견착할 수 있게 해놓는 것 같고, 얼굴 파츠 굉장히 역동적이에요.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얼굴 파츠가. 벌써 여기 살짝 이물감이 있는데 잘 나왔죠? 이렇게 두 가지 얼굴 파츠가 있습니다. 되게 아쉬운 게 80,000원짜리인데 얼굴 파츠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한 세네 개는 더 있어야지. 소체 또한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소체 정말 이뻐요. 개인적으로 피그마 제품 중에 얼굴이 제일 마음에 드는 조형인 것 같아요. 얼굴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세히 한번 보면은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얼굴 조형이. 이 캐릭터를 잘 모르지만 너무 잘 나와가지고 구입하게 됐는데, 아쉽게도 이 앞머리, 이 부분이 빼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빼질지 안 빼질지는 나중에 한번 빠질 것 같은데? 빠질 것 같네. 나중에 리뷰를 할 때 한번 빠지는지 한번 제가 확인하도록 하고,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다리 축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신기한 구조입니다. 애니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눈도 굉장히 이쁘고요. 노멀 버전이 굉장히 이쁘네요. 이런 식으로 어깨 견갑에 올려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이 애니의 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얘가 공중에 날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대전차포처럼 뭐 이렇게 쏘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는데 뭘 쏘더라고요. 요거는 도대체 뭘까? 이걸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 생각에는 이 갑옷 갑주 부분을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헐렁헐렁한 거 보니까 뺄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은데 한번 연구해 봐야겠네요. 빼볼게요. 표정 파츠 또한 한번 바꿔보는데 이런 식으로 살짝 이 캐릭터는 대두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앞머리 파츠가 생각보다 잘 안 빠지네요. 머리가 몸에 비해 크구나. 몸에 비해 크네요, 머리가. 그리고 이렇게 광기에 서려있는 이 얼굴 파츠를 끼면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굉장히 잘 어울리죠? 가동률 또한 괜찮은 것 같아요. 큰 얼굴에 비해 목 관절 또한 굉장히 괜찮고요. 목에 이 지금 스커트 부분이, 이 깃 부분이 개별로 작동돼서 그런지 많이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 구조가 뭔지 되게 신기한데 과연 단단한 구조여서 잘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되게 아쉬운 게 있다면 파츠가 하나밖에 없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네요. 관절은, 하체 관절은 거의 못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큰 통 때문에 거의 이제 하체 관절은 거의 불가능하다. 뒷머리 파츠까지 이렇게 올라가네요. 뒷머리 이렇게 뒷머리까지 관절이 있어서 올라가네요. 되게 뭔가 <laughs> 짜리몽땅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워낙에 규격이 작은 피규어예요. 오랜만에 한 10cm 정도 크기의 피규어인데 하체 관절은 뭐 보여드릴 게 없는 게 이게 잘 움직이긴 하는데 이 끈 구조랑 이것 때문에 좀 어렵긴 해요. 이런 식으로. 이 표정 때문에 아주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자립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립이 이쪽 발 부분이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거의 쓰지도 못할 정도인데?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얼굴 표정이나 파츠 <coughs> 부족한 거는 괜찮은데 얼굴 이 표현이 굉장히 잘 돼서 구입하시면 후회하지 않을 제품인 것 같아요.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